<laughs> 와가지고 다들 막 구경하고 뺑뺑이 도는 거. 와, 해그 상대로는 뺑뺑이를 6바퀴씩 도는구나, 판자 하나에. 역시 해그야 하면서, 저게 해그란 거, 해그인가 그건가 막 하면서 막 보고.
이게 얼마만에 해그 플레이야. 새벽에 보길 잘했다.
누구세요?
아.
이봐 이봐, 해그니까 이 보고 안겨. 아 뭐야 이게 해그요? 하면서, 아이고 참하게 생겼구만 하면서, 아니, 내가 억울 한번 끌어봐야지 하면서,
해그 먹을 때 해그 먹을 때 해그 먹을 땐 해그 먹을 때 초밥 먹을 때.
이거 해근가 머신인가 하는 것이요 하면서 막, 이 어그로를 그렇게 그렇게 잘 먹는다면서 하면서, 아, 내가 한번 돌아보겠슈 하면서. 나 믿을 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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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어? 가. 믿을 거는 여기 backstep밖에 없다. 이거는 그 키가 작기 때문에 backstep을 하면 안 보인다. 다른 살인마는 보이지만 또 backstep이 되는 곳이 따로 있습니다. 구간이. 이런 구간은 backstep 하면 안 보여요. 왜냐면은 해그 키가 이 돌보다 작기 때문이죠. 사기 아닙니까 해그? 아니야. 뭐야, 견자하는데? 견자해줘! 나이스. 죽어 임마 죽어. 어디서 팀원들 다 발전기 돌리고 있는데 혼자서 살아남으려고 견자를 하고 있어. 말 바꿔서 죽이기. 다시 걸려 임마. 장난이고 장난이고 다시 장난이고, 그 손에 힘 풀리면은 잠깐 쉬어도 된다. 화장실 막 근지럽고 그러지 않아? 그 견자나 안 해도 돼. Struggle 그거 해봤자 그 점수 얼마나 준다고 팀 안 온다 그거. 이야기하고 갈게요. 아, 그만 돌리소 그냥. 어? 그만 돌리소. <clears throat> 이제 구하러 올 겁니다. 왜냐? 인간의 마음속에는 이 뭐랄까 측은지심, 그 인간을 측은하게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게 깃들어 있기 때문에 구하러 올 수밖에 없어요. 막 지나가다가 고양이가 쓰러져 있으면은 어이구 구해줘야겠다 하면서 측은하게 여기거든.
초밥 먹을 때, 쌀밥 먹을 때, 흰밥 먹을 때, 콩밥 먹을 때, 팥밥 먹을 때, 찬밥 먹을 때, 혼밥 먹을 때, 쌈밥 먹을 때, 개밥 먹을 때, 치밥 먹을 때.
이건 아꼈다. 그렇게 구하러 올 수밖에 없다. 사실 인간의 행동 패턴은 정해져 있다. 다 그 범주 안에서 움직인다. 그렇게 얘는 죽을 수밖에 없다. GG. <clears throat> 매그한테 루인의 복수를 하러 가자. 빨리 써. 뭐야. 직업 스프린트도 없으면서 필요 없어. 자, 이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쇽, 쇽, 쇽. 이러면은 아주 간단하게 물리칠 수 있어요. 여기 좋아요. 여기 좋아요. 아, 여기 좋은데. 죽었다, 이거. 죽었지? 환자 없지롱. 환자 있지롱. 좋아요. 자, 잘했지? 빨리 칭찬해줘. 잘했으면은. 5959 잘했다. 빨리 해줘. 쓰지 마세요, 칼찌. 와, 통했다. 역시 푸메이님 안 써주신다. 좋아요. <laughs> 안 써주신다.
5959 잘했다.
아, 감사합니다. 종국 궁디팡팡협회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여기가 한반도 유일의 석유시추장소라고 들었습니다.
아, 어서오세요, 빅조심님. 할 거 없으면 이건 깔자. 할 거 있네. 잡으러 가야 돼요. 좌측으로 간 것 같다. 우측이다. 아, 뭐 치료야. 빨리 스프린트 다 써. <clears throat> 죽었어. 그런 그 고전적인 심리전에 낚이면 어떡하시나. 가는 척 하면은 가는 척 안 넘기. 어? 다 안다고요. 나도 다 쓰는 방법이에요. 살인마가 생존자를 하면 이게 달라진다. 아니 이거 아니 근데 인정한다. 이번에는 쓰지 말라고 안 했어요. 이번에는 인정합니다.
아, 저리 가. 여기 짜증나. 여기 너무 길어. <clears throat> 아, 그만 돌리소. 스프린트나 빨리 그만 돌리소. 여기 있네. 요 있네. 요 있네. 아, 이제 판자 빼야겠다. 이걸 이렇게 가? 안 가는구나. 게임은 이제 끝나거든요. 어? 판자 없대요. 판자 없대요. 판자 없으면 죽어야지. 이제 두 번째 거는 거거든. 뭐 그냥 잘하면은, 아, 뭐야, 한 방이 없네? 나 왜 한 방이 없냐? 뭐야, 이 세팅 뭐야? 이 세팅 누가 했냐 이거? 아, 이해 안 되네. 아, 핵으로 한 방 안 되는 건 무슨 플레이야? 아, 해그, 아, 한 방이 없다고? 아, 게임 끝났는데? 아, 난 당연히 한 방이 있으니까 룰을 알라 3kill은 하겠지 하고 있었지. 아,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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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터트려. 스프린트 발동한 것 같은데 너 죽었지? 핫! 어디로 가자. 이거는 그러면은 저기 많이 돌린 발전기를 지키면서 좀 게임을 오래 끌어야 돼요. 아, 한 방이 없으니까. 그리고요. 뭐, 이 상황이 더 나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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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어딜 들어와. 좋아요.
해그는 우주에서 제일 구리다. 우주의 살인마냐 메시야.
올킬이죠, 이거. 이 친구가 게임 터트렸죠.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일로, 이게 풀숲 소리. 풀숲 소리 그냥 들리는 순간 죽는 거예요. 그 풀숲 샥샥 소리 나면은 그 누구라고 생각하겠어? 누구라고? 당연히 생존자지. 여기에 뭐 풀벌레가 지나가는 것도 아니고. GG 올킬입니다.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네가 게임을 망쳤어.
1응 <laughs> 0tier 해그. 아, GG 올킬입니다. 잘했어. 잘했어. 한 방 없는 거 알아채자마자 캠핑, no 캠핑 플레이 하면서 굉장히 잘했어요. 이 발전기를 견제한 게 정말 잘했죠. 아니었으면은 뭐 캠핑하면서 2kill이 한 개였을 겁니다. GG. 해가 엄청 좋은 살인마라고. <laughs> 직접 해봐, 직접. 어? 3pick이 트롤하게 하지 말자. 3pick이 실수해가지고 그런 거지. 원래는 항배각이었어. GG. 아, 유튜브 각이라고.
여러분 보셨죠?
유튜브 각 1번 감사합니다.
명병 살인마 해고하세요.
<laughs>
준비물은 살구님의 눈, 손, 귀예요.
아, 뽑아갈라 하잖아. 주스티스님 감사합니다. 유튜브 감사합니다, 여러분. 와, 와! 핵으로 랭크 플러스 2! 야, 이거는 해그 역사상 처음이 아닐까. 아, 내 살구의 해그 역사상 처음이 아닐까. 24,389점 먹었고요. GG. 14랭크 한번 껴있었네. <laughs> GG.